<음> <Expert> 여러분, 저희가 네, 뭐야? 진짜, <laughs> 네, 진짜 어이가 <어릴> <자> 없어요. 진짜 가만히 있어. 네, 뭐, 아, 그래요? 그럼 저 하야? 다 정했어요? <laughs> 네, 네. 그래서 맞출고야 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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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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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하야 아, 일단 저희가 10년 활동하는 동안 총 3일 콘서트를 해본 적이 단한 번도 없었잖아요. 근데 이번 10주년에 저희가 정말 정말 좋은 기회로 3일 이렇게 콘서트를 하게 되었는데 어, 일단 3일 동안 우리 한동안 못 봤던 버디들을 마음껏 볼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어, 그리고 음, 이제 마지막 편이라서 조금 얘기를 해보자면은 사실 오늘.. 어디 가요 또? 어디 어요어떡게 <laughs> 근데 오늘 사실 저는 첫 번째 콘서트랑 첫공이랑중공을 별로 안 떨렸거든요 하나도안 떨리고 아 그냥 정말 틀리지 말아야지 좋은 모습 보여줘야지 했는데 아까 저기서 오프닝 기다렸 기분이 너무 이상하고 막 약간 눈물이 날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음, 네. 그기분 진짜 이상하고 할것 같다고 이던다 보니까 자기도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듯 저희에게 10주년 콘서트가 좀 의미가 났다는 콘서트이지 않았나 싶은데요 어, 일단 어, 10주년 프로젝트를 저희가 정말 예전부터 우리 10주년은 꼭챙기다꼭 하자 라고 정말 구두로 그냥 말만 해왔었는데 이거를 실현시킨 우리 멤버들이 너무, 너무 자랑스럽고 대단하고 그 너무 고맙다는 말을 해주고 싶고요. 왜냐면은 사실 그 각자 활동을 하면서 각자의 것이 더 중요할 수도 있고, 어 그냥 각자가 지금 하고 있는 일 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 약속을 잊지 않고 이렇게 같이 실현시켜 주는 멤버들에게 너무 고맙다는 말 하고 싶고, 그리고 이렇게 저희가 10주년 하고싶다고 했을때 꽤쾌히 너무 좋다고 해주신 소스 뮤직 직원들에게도 너무 감사하다는 얘기를 하고싶고요 어, 사실 뭔가 소스 뮤직이랑 이번에 10주년에 다시 만나서 저는 왠지 모르게 굉장히 친정에 온 기분이었거든요 뭔가 그냥 마음이 편안하고 딱히 막 저희가 무언가를 이렇게 말하지 않아도 그냥 맞춰져있는 무언가가 있으니까 저는 그래서 이번에 1 0주을 준비했었던 것 같은데, 네이 자리를 들어 대한 네, 다시 한번 감사하다고 말씀해 주고 싶고요. 그리고 또 사실 회사에게 되게 부담이 되셨을 텐데, 어, 이 모든 일정을 정말 이해해 주시고 양해해 주신 저희 디플레 님에게 엔터테인먼트 직원분들에게도 너무 감사하고 다는 말을 정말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그만큼 돈 없이 하세요. 아 진짜. 아, 아, 지금 편하게 대화하고 있어요. 그래, 지금 착착착착 들고 있어요. 오우. 일단 그래, 아 일단이 아니라 일단 너무 많이 있어요. 일단 아 그리고 되게 오랫동안이 데일러스 버디들한테 네. 저희가 10주년 프로젝트를 어떻게 하면 조금 버디들의 갈증을 해증을 해주실 수 있을까 저희 또 회사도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던 것 같은데 네. 어떻게 조금 해소가 좀 되셨나요? 네. 그렇다면 네. 너무너무 다행이니요 사용 동안 같은 자리에서 어, 저희를 기다려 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앞으로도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고맙다! 네, 행복하게도 너무 부끄러워서 고맙고 미안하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 멘트 처리가 왔는데요 저는 그냥 이 10년이라는 시간 동안 어 일단 버디들한테 너무 고맙다는 말을 정말 많이 해주고 싶은데 이게 진짜 고맙다 감사하다 말 이상으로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서 좋은 무대로 보다 보는걸노력를 했어요. 근데. 마지막 콘서트는 데 둘, 쩝, 쩝. 그러면서 우리 멤버들한테 진짜 진심으로 고맙다고 말하셨고요 무대에서 멤버들들을 마주쳐내는 게 행복하다는 걸. 옛날에, 옛날에 그냥 재밌었다면 지금은 되게 행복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많이 마주쳐야 되고, 옛날에는 웃길까 뭐 못쳐다 봤던 것도 지금은 더 많이 즐길 수 있게 된것 같아서 너무 행복합니다. 그리고. 아까 하고 싶은데. 네. 뭔가 말을 다 하고 싶은데 이게 정리가 안되네요 그냥 버디들한테 너무 고맙고 우리를 사랑해줘서 너무 고맙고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직원들 4명 3명이 취조할 때부터 멤버들 다 봤을 때 아, 우리가 1위를 할수 있을까? 콘서트를 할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어느덧 10년차가 되고 콘서트도 멋지게 할수 있는 그룹이 돼서 너무 행복합니다. 정말 모든 사람들 모든 일다 열심히 하고 다 잘하시겠지만 돈이 많이 떨어졌다고 생각도 들어요. 근데 버디들이 진짜 많이 사랑해줘서 저 여기까지 올수 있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어떤 길을 가든 항상 빛이 되어 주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저예요? 음, 저는 사실 우리 그 오프닝 하기 전에 오늘? 유주도 전화를해요 전화는 안하네요 폭염될 때 연습실에서 같이 연습을 하고 밥을 먹고 우리가 언제 그 연습실에서 롯데통닭 1인 일닭을 하면서 어�غاstrom다. 다리를 양보하고 그런게 엄청 당분간 없다고 생각든슬픈는데 <laughs> 네. 근데 어쨌든 계속 말했죠 마지막이 아니니까 마무리를 하려고요 저는 그리고 보디도 우리 보디도 <laughs> 4년 동안 아니 얼마나 길었을지 상상이 안 가는데 4년 만에 이렇게 모였는데 사실 3일을 채우고도 오도분들이 계신다는 게 사실 너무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이 자리를 꿋꿋하게 지켜준 우리 버디 너무 고맙고 오늘 와주신 모든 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는 꼭또 만나요 알겠죠? 그리고 어 물론 4년 전에 뭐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게 그러니까 하나의 이야기하기에 단순하지 않은 일이거든요 그 사이에서 뭐 버디들은 되게 답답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어쨌든 우리가 오늘 이렇게 좋은 날을 보내게 되고, 그러니까 우리 그 무거웠던 마음들은 조금 잊고 행복만, 같이 행복만 했으면 좋겠습니다. 버디 너무 고맙고 사랑해요! 잘했다라는 생각을 너무 이어서 우리 버디분들 만나서 이렇게 사랑받고 좋아하는 것도 보여드리고 뭔가 저 자체를 사랑해주시는 그런 게 너무 행복하고 감사해서 항상 그, 가수하기를 잘했다라는 하는 생각을 하는데. 사실 그리고 우리 모든 멤버들과 많 어, 지인분들, 직원분들 모두 너무 감사드리고, 음. <laughs> 어, 그그이 얘기 하니까 이제 눈물이 좀나 <laughs> 어, 어, 아무튼 저희 올해도록 <laughs> 사랑해 주신 여러분들의 사랑이 너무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저희 멤버들 모두 모두 응원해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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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좀 주실 거죠? 그리 얼마도 제가 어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계속. 오른쪽에 서가지고 그래서 첫번째 뭐 멘트를 했는데 저도 사실 이틀은 뭔가 딱히 생각을 해놨던 멘트는 아니에요지만 올해 첫곡이기 때문에 할 말들이 많아서 <웃음> <웃음> 할 말들이 많아서 그냥 조금 간단? 뭐 그런 이렇게 어쨌든 첫 곡과 중곡에 어울리는 멘트들을 이렇게 딱 했던 것 같은데 마지막, 마콘이잖아요 이번에는 조금 더 많은 말들을 욕심을 내서 하고 싶고 그런 걸 마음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래서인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오늘 밤을 아예 새고 왔어요. 아예 연습을 한 상태인데 저도 이 상태로 콘서트를 처음 해봐서 어떠려나 했는데 오늘 굉장히 즐거웠거든요. 즐거웠고 제가 오늘은 정말 어, 오늘의 무대에 다임을 쏟고 싶어서 멘트를 중간중간 생각할수 없을 것 같아서 이제 잠이 안 오는 김에 좀 써봤어요, 여러분. 은봤는데 제가 하다 보니 좀 길어져서 이것만 딱 읽고 저는 끝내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보디 여러분들한테 주로 하는 말이라서 일단은 정말 우리 멤버들 너무너무 너무너무 너무 고맙고 고생했고 아, 여러분들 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행복하고 행복할 거고, 그리고 또, 어, 저희와 함께 인연을 맺어주신 모든 분들께 진짜 여기까지 함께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아, 이게 진짜 근데 여러분 않게 잘 해볼게요. 네. <laughs> 아, 너무 지치지 않게 잘해 볼게요. 너무 씩씩씩. 하고 싶은 시간들을 한두 번씩 마주하는 것 같아요. 감히 영혼이라는 단어 안에 담아보고 싶고 꿈보다는 좀더 생생하게 간직하고 기억해두고 싶은 그런 순간들이에요. 아마 이 순간 여기 있는 여러분의 마음이 그러하겠죠? 그 마음들이 지금 이 글을 적어 내려가는 새벽 6시 반에 저에게도 너무 고스란히 느껴져서 너이 조금 절업하기도 해요. 이번 1월 어디들에게 즐겁고 설레는 마음도 충분했겠지만 동시에 마음속 어딘가 묻어났을 서운함, 그리움, 혹은 조금의 원망까지도 존재했을 것 같아요. 그 마음들의 전부 위안을 건네줄 수 있는 충분한 시간들이었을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이기적인 마음으로는 이 시간들을 통해서 황홀해졌던 감정들이 많이 전동되고, 싫었던 기억들이 다시금 따뜻하게 기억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런 바람이 있어서인지 이번 공연은 준비하면서 종종 어렵고 지치더라도 쏟아부을 수 있는 만큼 우리에서라도 멋지게 해내고 싶었던 것 같아요. 보디한테 이런 말들을 하는 게더 떳떳할 수 있게. 이번에 많은 댓글과 얘기들로 멈춰있던 시간이 다시 흘러는것 같다는 걸 봤는데 너무 감동적인, 기도, 감동적인 말이기도 하지만 저는 우리에게 그 시간들은 사실 결코 정체되지 않고 계속 멋지게 흘러가고 있었음을 믿어요. 그 4년간 누군가는 새로운 시작을 했고 입학도 했고 졸업을 했고 취직을 하고 도전을 하고 성취를 얻고 쉼을 찾고 배우를 얻는 멋지게 흘러가는 소중한 시간들이었을 거예요. 물론 우리 멤버들도요. 그리고서 멋진 날에 다시 만난 우리는 더 튼튼하고 멋지고 기뻐졌어요. 그러니 이번 공연 그리고 투어가 다마무리되고선 혹여나 다시 무언가가 멈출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 필사적으로 우리는 이소중한 추억과 마음들을 가지고 또 다른 멋진 시간을 새롭게 시작하려는 씩씩한 멋진 마음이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멋진 시간들을 끝내다 마주하는 우리는 또 얼마나 더 멋질까요? 저는 이런 높은 기대를 마음에 품으며 오는 성일차 공연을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의 오랜 애정, 만끽할 수 있어서 아름다운 시간이었고, 오랜만에 여성용의 풋풋한 열정, 그리고 건강함을 느낄 수 있어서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영원한 건 없어도 영원히 머무르는 기억은 분명히 존재하더라고요. 제가 영원히 간직할 소중한 시간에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상 여자친구, 왕니 엄지용님. 감사합니다. <laughs> 엄마한테 어, 워킹 <목소리> 네, 진짜 많이 받요 그래? 그게 사실서오서 그래. 저는 기대도 안 했어요. <목소리> 괜찮아요. 일단 이거를한고 유주 언니의 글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저도 지금 유주 언니 <목소리> 글을 처음 음, 보고좀 긴장이, 긴장이 되는데. 음. 디 안녕 유주예요. 앞에 멤버들이 너무 예쁘게 마무리 멘트를 해줘서 괜히 조금 긴장이 되네요. 멤버들참 예쁘게 말하죠? 풍성 제가 지금 이 마음을 어떠한 말로 풀어야할지 조금 어렵긴 하지만 먼저 이렇게 몇저 적어봅니다. 우선 완벽하지 못한 모습이 었어서 미안합니다. 제가 욕만 한거다 이겨내는 강인한 여자 최유나인데 이건 독감한테 약간 미안네요 독한 것. 그래도 오늘 세 번째 날인 만큼 아쉬운 이야기보다는 감사한 마음을 담아 소감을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저는 이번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무대에 서는 순간을 위해 몇 달간 많은 고생, 분투하며 준비했다고 생각했었는데 지금 다시 돌아보니 오늘을 위해 연래하고 춤추며 연습하던 그며일이 저에게 이미 무대와 다를 바 없는 눈부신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 2025년 1월 이 겨울을 우리 다정한 계절로 꼭 기억해 주세요. 컨디션은 아니었지만 마음만큼은 200%, 300% 전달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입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도록 든든하게 함께해 주신 모든 스태프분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절대 혼자서는 여기까지 올수 없었다고 생각해요. 지금의 일조를 만들어 주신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다시 한번 온 마음을 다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콘서트 준비하면서 연습 내내 저희 철부지 장난들 매일같이 받아주고 한결같이 웃어준 우리 멤버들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 이제 여러분 사랑합니다. 나도 <laughs> 사랑해. 음, 아무래도 떤버님 같이 고민참 많이 듣는데 아무래도 이 말이 가장 성명이 떠오릅니다. 여자친구 많이 사랑해주세요. 버디 사랑해? 그리고 기억해. 우리 아, 음, 음, 아름다운, 근데 진짜 인연이라는게 쉽지 않은 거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만난 것도 정말 선택적인 순간들이었을 겁니다. <laughs> 근데 제가 아까 돌출 무대에서 저희가 좀 너무 그 시간 지체 됐을까봐, 어, 뭐 이렇 금방금방 호로그러 와, 정말 중요한 저희 인사들을 <laughs> 네, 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어이 부분 오늘 재밌었죠 여러분? 네! 재밌는 콘서트 하게 해주신 저희 소스뮤직 직원 여러분들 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 저희가 재밌는 노래들 어 좋은 노래들 좋은 안무들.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이 힘써주셨지만 어쨌든 선택은 수성진 대표님 당신의 그곳이시는데 어디 계니까 <laughs> 그래서 대표님께도 정말 정말 감사드린다고 하고 싶고 대표님께서 어쨌든 뭐이 프로젝트를 하게 해주셨지만 진짜 그 같이 노력해주신 저희와 같이 노력해주신 아저씨들이 계시거든요 네 형은 아저씨, 준성 아저씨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laughs> 네, 그어 여러분 아무튼 저희 콘서트 잘 즐기고 우리 주원, 좋은 추억으로 오늘 하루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감사드립니다. 수 있도록 지원해주신 우 소스뮤직과 서정진대표님 그리고 하이브 빅플래닛메이드 블렌터 사운드 오브 라이언스 등 여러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목소리> 네. 그럼 이제 여자친구 10주년 콘서트 시즌 오브 메버리즈월울 <laughs> 공연을 마치면서 마지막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래로 여러분들 다시 만날 나수 있게 되어서 정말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우리 또 새로운 모습으로 만날 거라는 약속을 하면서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여자친구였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